전도자를 이어받아서 깃발을 들고 달려가는 저 여러분 됩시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레교회 박남희 권사입니다. 저는 인터넷을 통해서 가족 세트 전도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내 순복음교회 찾아가서 제가 가족 세트 전도 훈련을 배웠습니다. 목사님께서 이 영적 기도를 삼십 번 하면 동해진 입이 열리고 삼백 번 하면 능력 전도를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훈련을 받고 바로 집에 돌아와서 어, 저희 그날 교회 이제 수요예배가 있었는데 수요예배 끝나고 교회에서 철회를 하면서 어, 바를 정자를 서면서 영적 기도를 삼백 번 했습니다. 삼백 번 바를 정자를 써가면서 다 했더니 새벽 예배 드릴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 예배 드리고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바로 영적 그 영적 기도를 가지고, 어, 아파트 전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전도도 하고 아주 즐겁게 아파트 전도를 재미나게 했어요. 그런데 저희 집안에 일이 생겨가지고 전도를 못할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나 제가 이, 이 훈련 받는 십이 주까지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이렇게, 에, 할, 음, 전도를 하기로 결심했는데 저희 집에 일이 생겨서 전도를 못할 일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어떻게 하나 고민하는데, 아, 그 전도 훈련 중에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 이 전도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새벽 예배 끝나고도 할 수 있다. 그 말씀이 생각나서 제가 오라, 새벽 예배 끝나고 새벽 전도를 해보자 하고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얼마든지 저희 집 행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새벽 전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날 처음으로 새벽 전도하는 날은 참 을씨년스럽지만은, 그래서 제가 아, 아침부터 청승맞게 새벽부터 전도를 하다니 참, 음, 부담스러웠어요. 그렇지만은 아니야, 전도훈련 십이 주까지는 해보기로 했으니까 해야지. 이 두 마음이 왔다 갔다 했는데, 어, 제 앞에 어떤 사람이 지나가고 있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전도지를 쭈삣 하면서 줬더니 그분이 쫙 받더라고요. 아, 새벽에도 전도가 되더라고요. 저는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예 새벽에 전도가 돼서 새벽에 전도를 옮겼어요. 오히려 새벽 기도를 준비를 아주 열심히 하고 새벽에 전도하니까 훨씬 은혜로웠어요.
아, 그러다가 이제는 계속 이렇게 전도를 이렇게 하는 중에 어느 날은 그 제가 훈련 받을 때는 가을이었어요. 그래서 세 달 지나가면 십일월이 되는데 십일월 말에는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laughs> 그리고 아주 피부 그날은 부슬부슬 오고 막 바람도 불고 막 그런데 아유 너무 춥고 바람 불고 그래서 오늘 새벽은 못하겠다 생각하고 어, 있는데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주 너무 춥고 바람 불고 막 아주 막 간판도 막 막 막, <laughs> 막 떨어지고 막 아우 대단했어요. 그래서 아 오늘은 쉬자 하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어, 또 갑자기 비가 안 오고 바람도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또 전도지를 날르는데 아우 한참 즐겁게 전도를 하고 있는데 저쪽에 오는 사람들은 막 바람 불어가지고 쭈그리고 우산 들고 오는 거예요. 저만 아주 편안하게 전도를 하고 있어요. 알고 보니까 저희, 저는 그 저희 교회가 고, 순환도로 고속도로 밑에 있어요. 그 고속도로 밑에서 제가 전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은 그 순환도로가 아니니까 길에서 오니까는 막 비를 맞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새벽에 전도하는 저를 이렇게 도와주더라고요. 날씨도 그렇게 힘드는데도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도와주셨어요. 그렇게 계속 나가는데 아 그래도 이게, 이게 순탄치가 않았어요. 어느 날은 저희 집에 또, 어, 또 일이 또 생겼어요. 전도를 이렇게 십이 주까지 계속 하려니까 이게 일이 또 생기더라고요. 저희 친정 동생이 아프다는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 친정 동생이 혼자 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또 얼른 동생한테 찾아갔는데 정말 많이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동생을 이제 간호하고 있는데 아, 저녁이 깊도록 밤이 깊도록 이게 동생이 나을 기미가 안 되고 막 열은 더하고 그래서 제가 어, 빨리 <laughs> 내일 집에 가서 내일 새벽에 전도해야 되는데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아픈 동생을 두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 혼자 사는 동생이니까 혼자. 그래서 제가 어떡하나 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목사님께서 또 훈련 중에 하시는 말씀, 이 가족 세트 전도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다. 아, 이 말씀이 생각나서 좋아. 그래서 그 다음에 얼른 제가 동생 주, 집 주, 주변에 이렇게 다니면서 교회를 알아놨어요. 아, 그 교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회를 알아놓고 제가 밤새도록 저희 동생을 간호하고 새벽에 그 교회에 찾아가서 새벽 예배 드리고 그 교회 노, 로비에 전도 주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주보를 들고 어, 새벽에 나갔어요. 저희 교회는 의왕에 있지만 그 동생 교회 주변은 의정부에 있는데 거기서도 이 가족 세트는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 그 새벽에 나가서 전도하는데 아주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더라고요. 어느 학생을 붙들고 제가 아, 교회에서 나왔는데 왜 이렇게 어느 교회 다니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는 아, 제가 <laughs> 여기 교회 다닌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 교인도 만나고 또 지나가는 또 행인한테도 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일 분간 이 기도를 하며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그래서 제가 그 주보도 주고 이름도 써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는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넘겨주지는 못했지만은 그곳에서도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새벽 전도를 통해서 또한 저희 교회 주변에 그 파출소가 있어요. 이렇게 순찰대 파출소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지나가면은 또 음, 그 순경 그 경찰 아저씨들이 이렇게 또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백차를 이렇게 둘 이렇게 타고 이렇게 순찰할 때 그래, 그럴 때 또 제가 다가가서 아, 음, 순경 아저씨 너무 이렇게 수고 많으신다 하고 제가 또 아주 또 말씀 선포하고 했어요. 그 순경 아저씨들도 잘 따라하더라고요. 또한 그리고 또 저는 또 스님도 새벽에 이렇게 전도를 했어요. 스님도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영접 기도니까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따라했어요. 나중에 이제 제가 문자를 넣었는데 그분이 왔더라고요. 내가 사실은 스님이었다. 그런데 내가 영접 기도했다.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우리 교회를 이제는 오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언젠가는 돌아와서 이제는 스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할 거를 믿습니다. 또 새벽에 또 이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지나가요. 그럼 제가 이제 학생들이 차를 기다리고 스쿨버스를 기다리고 있으면 제가 다, 다가가서 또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은 그 학생들은 되게 순수하잖아요. 그럼 금방 또 따라하고 또 영접기도 하고 또 학생들이 공부하는 거 또 어 이렇게 시험 보는 걸 위해서 기도하면 그 학생들이 굉장히 간절해요. 이름 쓰려고 이름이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또 스쿨버스 가가지고 딱 타고 거기까지 하고 또 이렇게 저는 또 새벽에 전도하다가 어 어떤 게 전도지를 주면은 어 이렇게 어 받아요. 그러면 아 그게 뭐냐고, 아 제가 지금 전도한다고, 어느 교회 다니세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렇게 말씀 선포하려고 하면 아 나 이 여기 교회 목사야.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새벽에 전도하는 거라 그러면은 목사님들도 되게 많이 도전을 받고, 아, 이렇게 새벽에도 전도를 이렇게 하는, 하는 겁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실제로 저희 교회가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성도들이 많이 빠져나갔을 때 제가 저희 교회 담임 선생, 담임 목사님에게 이 가족 세트 전도를 안내해가지고 우리 박영수 목사님을 이렇게 초청해가지고 가족 세트 전도 집회를 육 주 동안 해가지고 저희 교회에서도 많은 성도들이 영접 기도를 했답니다. 지구 끝까지 외쳐야 하는 가족 세트, 정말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